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뉴스나 주변을 보면 암호화폐 이야기가 빠지지 않죠. 누군가는 이미 시작했고 또 누군가는 기회를 잡기 위해 준비 중일 겁니다. 오늘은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이용하는 글로벌 거래소 비트겟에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계정 개설부터 입금, 그리고 선물거래 기초 방법까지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단순히 계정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거래를 시작할 수 있는 준비 과정 전체를 한 번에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영상 하단 비트겟 공식 가입 링크를 클릭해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 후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세요. 비밀번호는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한 8자리 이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아래 referral 코드란에 trading7이 자동 입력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이 코드를 통해 수수료 payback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 약관에 동의 후 다음을 누르면 입력한 계정으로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계정 생성이 완료됩니다. 비트겟의 모든 기능을 이용하려면 신원 인증이 필요합니다. 인증은 모바일 앱을 통해 진행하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비트겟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해 방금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메인 화면에 있는 Verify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단 Verify Now 버튼을 한 번 더 클릭합니다. 국가 선택은 KOR을 검색해 대한민국으로 설정해주세요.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 종류를 선택 후 다음을 눌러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업로드해주세요. 이어서 본인 얼굴 인증도 진행합니다. 모든 촬영이 끝나면 보통 5분 이내에 인증이 완료됩니다. 암호화폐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2단계의 보안 설정은 필수입니다. 홈 화면 우측 상단 내 정보 아이콘에서 시큐리티를 클릭합니다. 보안성이 우수한 구글 OTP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화면에 QR코드가 생성됐다면 이제 스마트폰으로 구글 OTP 앱을 설치해주세요. OTP 앱을 실행해서 화면에 QR코드를 스캔합니다. 그럼 6자리 코드가 생성된 걸 볼 수 있고 이 코드를 다시 비트겟에 입력해주세요. 이후 추가로 이메일 인증을 한 번 더 하면 2단계 보안이 설정되며 보안이 한층 강화됩니다. 다음은 거래를 위한 입금 방법입니다. 먼저 비트겟으로 보낼 코인을 매수해주세요. 저는 거래소에 자주 사용되고 전송 속도가 빠른 USDT 테더를 매수하겠습니다. 코인을 매수했다면 이제 비트겟 입금 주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비트겟 홈 화면 우측 상단 지갑 아이콘에 있는 Deposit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받을 코인을 검색합니다. 입금 네트워크는 전송 속도가 빠른 TRC20 트론을 선택합니다. QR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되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네트워크는 비트겟과 동일한 트론을 설정합니다. 전송할 수량을 선택 후 출금 신청을 클릭, 입금처는 비트겟으로 설정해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는 비트겟에서 복사한 입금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마지막 출금 신청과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면 잠시 후 비트겟 계정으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입금까지 완료됐다면 선물거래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물거래는 상단 메뉴에 있는 퓨처스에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거래할 코인을 검색하세요. 전 BTC 비트코인으로 해보겠습니다. 거래 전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야 합니다. 화면 우측 양방향 화살표를 클릭해주세요. 스팟에서 USDT M 퓨처스로 선택 후 옮길 수량을 선택해 confirm합니다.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설정도 해주세요. 우측 상단 Cross나 Isolate를 클릭해주세요. Cross는 선물 지갑의 자산을 모두 활용해 포지션을 운영하는 방식이고 Isolate는 포지션 잡은 자산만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도 해주세요. 설정이 끝났다면 이제 포지션 생성 방법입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로 진입하는 방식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거래할 수량을 선택하고 코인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long, 내릴 것 같으면 숏을 선택합니다. 포지션을 생성하면 화면 아래 실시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포지션 종료 방법입니다. 포지션 우측 Close All을 통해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겟을 활용한 입문부터 선물 거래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앞으로 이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새로운 흐름입니다. 오늘 배운 과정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투자 첫걸음을 시작해보세요. 작은 시작이 모여 큰 성과가 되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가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